7월 3일 퇴근하면서 도착하기 1시간 전에 남편에게 미션을 줬어요. 저녁 준비해놔요. 집에 오니 카레를 끓여놨더라고요. 배달 안 시키고 냉털하니 너무 대견하죠. 갓 지은 밥이랑 갓 만든 카레 잘 비벼 먹어보면 엄청 맛있는 거 알죠? 아는 맛이 가장 무섭다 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리고 남이 해줘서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후식은 홈런볼. 퇴근하면 밥만으로는 정신적 허기를 달랠 수가 없더라고요. 내 최애 홈런볼 맛있다. 7월 4일 우리 집 냉파 식재료 1순위 토마토를 꺼냈어요. 토마토가 생각보다 빨리 물러져서 마음이 좀 급해져 있는 상태거든요. 오늘은 내가 먹고 싶은 재료 잔뜩 넣는 샌드위치. 이런 게 집밥의 혜택이죠. 맛있는 계란도 2개, 고소한 치즈도 2장 잔뜩 쌓아 올리면 짠! 오동통한 샌드위치 뚝딱 완성입니다. 요것만 먹어도 엄청 배불러요. 7월 6일 깻잎 다 털어서 깻잎 페스토 만들었어요. 식량 창고 사정 반영해서 잣 대신 호두 넣고 갈아줬지요. 베이컨 대신 스팸 준비. 기름에 청양고추 튀기듯 볶으면 다 맛있어지지 않을까요? 면도 삶아주면 준비 완료. 이제 면에 모두 세팅을 해주면 짠! 깻잎 향 때문인지 생각보다 맛있는데 호두 맛이 많이 나요. 역시 레시피를 왜곡하면 안 되는구나. 7월 7일 오늘 여름 캠핑 왔어요. 더운 날 캠핑 끌려와준 남편을 위해 두툼 삼겹살 지추 좀 했지요. 원래 맛있었어도 밖에서 먹으면 고기 맛이 배로 맛있는 거 알죠? 캠핑 고기 맛은 못 잊어. 두툼한 삼겹살에 마늘 한 살 밟아 볶아주고 그 고기 기름에 김치도 볶아주면 짜라랑! 마늘 향 입힌 통삼겹살 때깔 좋죠? 그냥 싸먹어도 맛있고 볶은 김치랑 싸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오랜만에 캠핑 와서 고기 좀 구웠더니 밥 먹다 해가 다 졌네. 7월 8일 오늘은 묵은지 김치전. 사실 이 김치전에는 사연이 있어요. 어제 캠핑용으로 야심차게 만든 건데 깜빡 놓고 갔지 뭐예요. 만들 때는 마냥 신났는데 야채까지 다 섞어주고 오늘 팬에 구웠어요. 근데 잘 구워지니 금세 또 신나더라고요. 짜잔! 완전 성공적이죠? 바삭하게 구워져서 엄청 잘 갈라지네요. 그래, 어디서든 맛있게 먹었으면 됐지 뭐. 냉털 오늘도 성공적. 7월 9일 오늘은 남편이 준비한 스팸 떡볶이. 어쩐지 아까부터 요리 영상을 엄청 보고 있더라고요. 남편 주도로 요리 시작합니다. 스팸 다진 양파 달달 볶고 양념도 골고루 넣어줬어요. 이제 물 넣고 끓여주면 소스는 끝! 파채랑 떡 넣고 졸여주면 짠! 얼렸던 떡이라 약간 터져있긴 한데 떡볶이 자체는 단짠단짠 완전 맛있었어요. 맛있었으면 됐죠 뭐. 그리고 파채가 신의 한 수. 느끼할 수 있는 맛을 싹 잡아줘요. 오늘도 냉파 성공적!